파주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이제부터 아빠 이제부터 어디가?
아, 임진각 구경하고.
아빠가 쓴 거 봐봐. 아빠가 쓴 거 보여줘. 저희 아빠가 이렇게 뭘 할지 다 정해서 적어왔어요. 와, 예쁘다.
초코 바닐라랑 블루베리.
딸기도 맛있을 것 같아.
샌드위치는 얼마예요?
스푼 하나. 유산균 블루베리랑 음, 초코바닐라 시켰습니다. 음, 나는 초코. 여기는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입니다. 가족끼리 나들이를 왔는데 나들이를 한 세 시간 차 타고 온 것 같아요. <laughs>
둘, 셋.
너무 높다.
<laughs>
파란 하늘
진짜 풍선을 여기 아무도 없다.
우리 맘속에 영원할 거야.
여기 빨리 가자.
와, 예쁘다. 바람 부니까 바람개비들이 아주 난리가 났네. <laughs> 귀여워. 아, 예뻐.
어깨 동무. 오.
<laughs>
딱 잘 어울려.
예쁘다.
아, 여기 빨간 게.
이게 엄청 돌아간다, 그지? 오, 예쁘다. 가방 버리고, 가방 내팽겨치고.
빨리 빨리 빨리.
포즈, 포즈, 포즈.
머리 냄새 맡는 거야.
<laughs> 머리 냄새 맡는 거.
기념품점에서 기념품 샀어.
아빠 어딨나 했더니 먹는 거 앞에 있었어. <laughs> 왜 이렇게 서성거리는 거 귀여워, 그지?
난 저기 번데기 먹을래.
번데기? 나는 닭꼬치.
가자 가자.
<laughs> 연애 시절에 이런 거 안 해봤어?
아빠도 처음이고 엄마도 처음이지.
응.
둘, 셋, 퍼줘.
<laughs>
철마는 달린다. 아, 이것은 분단의 아픔을 절실하게 아주 보여주는 아, 우리 역사의 현장입니다.
도마이 저 도마이 어디 못 들었냐? 뭐 있, 뭐, 응? 누구 누구 누구?
여기서 한참 더 이제 비무장지대 안에 있잖아. 비무장지대 넘어가야지. 뒤에 있는 거 몰라?
저희 이제 파주에서 다 놀고 어디지?
을왕리.
을왕리 가서 조개구이 먹을 거예요.
원래 파주에서 야경 보면서 뭐 맛있는 거 먹는다 했는데
그
갑자기 아빠가 을왕리에서 조개구이랑 전어구이를 먹자 그래가지고 지금 바로, 아이고 어머님 차 온다. 지금 바로 이제 을왕리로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차에서 먹으려고 요긴거리 좀 샀어요.
차 가기 전에 다 먹을 것 같아.
그러게.
니가.
오랜만에 바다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여기는 을왕리예요.
야, 이거 안 찍히지.
여기 봐봐. 추워요. <laughs> 우와, 이거 선미인데 선, 현미?
까지 말고 있지? 껍질째 그냥 그냥 찍어 먹어버려. 맞아 맞아. 그게 더 좋은 거야 다.
아, 마늘이랑 고추 조금만.
아빠는 지금 바닷가에서 폭죽놀이 하자고 마트에 가고 있어요. <laughs>
이거 하트 모양도 있어.
우와, 하트도 있다, 아빠.
그래?
하트 하나씩 할까? 그래.
그래. 네 개.
얘는?
그거, 그래, 그거 하나 하고, 평, 하는 거?
이게 뿅 이거.
아니, 이것도, 이거 쭉 날아가는 거야.
아니야, 이거 하나만 해.
이거야, 이거.
그냥, 네 개 이렇게 해서, 아, 그것도 하고 이제 세 개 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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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이거 싫어. 이거 싫어. 이거 무서워.
아, 됐어. 그 꽂아놓고, 뭐래, 꽂아놓으면 돼. 됐어.
아, 이거 모래 꽂아 놓는 거야?
그래, 됐어, 됐어. 자, 갖고 있어.
그래.
이리 봐.
으아, 추워. 추워. 아빠 안 추워? 안 추워?
에이씨. 아.
붙었다! <laughs> 여기, 여기.
야, 꺼지는 거 아니야? 어.
어, 붙는다. 빨리 붙여. 빨리 붙여. 다 같이 붙여.
이리 와야지.
아, 갑니다. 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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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오지 마. 아, 겁나 웃겨. 아, 개무서워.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다 한 거야? 아, 야, 나 아까 쓰러지는 거 뭐? 어, 이것도 끝났다. 된다, 된다.
아, 조심해, 그거.
갑니다. 아빠, 아빠 조심해. 꽉 잡아, 꽉 잡아.
조심해야 돼.
아빠 꽉 잡아, 그거.
우와.
아빠 나도. 아빠 나도.
뒤로 간다고. 아, 진짜.
광나네. <laughs> 여러분, 불꽃놀이는 이렇게 무섭습니다. <laughs> 장난 아니다. 되게 예쁜 그림을 원한 건데 <laughs> 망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석날이에요. 그래서 어, 아침 일찍부터 camera를 켰고요. 사실 추석날 저희 가족들은 어, 딱히 하는 게 없어서 오늘 맛있는 거 먹고 네, 음, 재밌는 거 보면서 그렇게 가족들이랑 보낼 것 같아요. 일어나자마자 아이스크림이 땡겨가지고 아이스크림 갖고 왔어요. <laughs> 이거 먹으면서 어, 영화 보려고요. 지금 업로드 하나를 하고 있어서 업로드를 끝내고 이제 영화 한 편 볼까 합니다.
메리 추석.
메리 추석! 저는 지금부터 이 택배를 풀러서 조립을 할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은 베란다에 둘 협탁인데 한 오 일 전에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laughs> 제가 계속 바빠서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 쉬는 날이기도 하고 그리고 할 것도 없고 해서 오늘 요거를 조립을 해서 완성을 할 겁니다. <laughs> 대나무로 만들어진 협탁이에요. 이게 이렇게 하면 이게 이거 안 맞아, 이렇게. 어? 잠깐만. 이게 좀 이렇게 돼 있다. 어, 이거다. 이 협탁은 여기에 두려고 샀습니다.
오, 오, 탔어. 어떡해. 타버렸어. 망했다, 탔다. 어! 망했다. 엄마한테 혼나겠다.
Don't worry. My mom was late for everything. This year, that undergraduate, punctual as ever, is Donna Sheridan. You're going to do great things, Donna. Thank you, Vice Chancellor, for everything.